안녕하세요. 개념원리 굔곰 코치입니다. 지난 영상의 정답은 4번인 2였습니다. 해당 문제를 맞추신 분들에게는 선물을 발송하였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2022년 고등학교 2학년 6월 학력평가 8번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문제의 경우에는 삼각함수의 정의와 관계를 이용하여 식의 값을 구하는 개념이 사용되었는데요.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주요 개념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이 좌표 평면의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로 주어진 원이 있습니다. 원의 중심에서 원 위의 임의의 점 P를 향하는 반직선 OP를 동경이라고 정의했죠. 동경 OP가 나타내는 일반각 세타에 대하여 사인 세타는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탄젠트 세타는 R분의 Y라고 배웠습니다. 이때 X는 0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개념은 바로 각 4분면마다 부호가 달라진다는 것이에요. 1사분면, 제1사분면에서는 모두 양수, 제2사분면에서는 사인만 양수, 제3사분면에서는 탄젠트만 양수, 마지막 제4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양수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외울 때는 얼싸안고 얼싸안고 이런 식으로 암기하면 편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서로 합쳤을 때 1이 나온다는 그러한 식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식을 유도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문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타의 범위가 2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로 주어져 있고 코사인 세타의 값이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였는데요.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살펴보면은 세타의 범위가 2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에 존재한다. 즉, 제2사분면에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제2사분면에 있다는 것은 앞서서 개념 때 설명을 드렸듯이 오로지 사인 세타만이 양수를 가지게 된다라는 것까지 이전에 설명을 드렸었죠. 그 말은 사인 세타가 양수인 값이어야 하므로 자연스럽게 1번과 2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이용하여서 함수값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인 제곱 세타와 코사인 제곱 세타의 합이 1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코사인 세타의 값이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주어졌죠. 코사인 세타의 값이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주어졌으니 우리는 이것을 대입하여서 사인 제곱 세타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어서 이대로 대입을 해보면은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를 제곱하게 되면은 9분의 4가 되므로 9분의 4가 되어서 사인 제곱 세타는 9분의 5라는 값을 얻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때 문제가 세타의 범위가 제2사분면으로 주어졌고 사인 세타의 값이 양수임을 알 수가 있었으니 최종적으로 우리는 사인 세타의 값이 3분의 루트 5라는 값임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개념원리 책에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 복습하면서 다시 한번 더 이러한 유형 문제에 쓰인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RPM 수학 1 568번 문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문제를 읽어보면은 세타라는 값이 제3사분면의 각이라고 주어져 있고 코사인 세타의 값이 마이너스 5분의 4라고 주어졌습니다. 이때 5 사인 세타 더하기 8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먼저 세타가 제3사분면의 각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사인 세타가 음수, 탄젠트 세타가 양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사인 값과 탄젠트 값을 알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전에 다시 한번 풀었듯이 사인 제곱 세타라는 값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코사인 세타의 값을 대입하게 되면은 1 마이너스 25분의 16이 되어서 25분의 9라는 값이 사인 제곱 세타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사인 세타가 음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으니 사인 세타라는 값은 마이너스 5분의 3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사인 세타 값을 알아냈으니 탄젠트 세타 값까지 한번 알아내도록 하겠습니다. 탄젠트 세타는 원래 우리가 탄젠트 세타라는 값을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임을 알 수가 있었으니 우리가 구해낸 것을 그대로 대입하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대입을 한번 해보면은 먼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5분의 4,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5분의 3이 되어서 번분수로 문제를 처리하면은 4분의 3이라는 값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끝나는 것이 아니죠. 우린 최종적으로 5 사인 세타 더하기 8 탄젠트 세타를 구해야 하는 것이니까요. 5 사인 세타 더하기 8 탄젠트 세타를 각각 대입해서 구해보면은 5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3 더하기 8 곱하기 4분의 3이 되어서 식을 정리해보면은 최종적으로 3이라는 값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선생님과 함께 개념원리 책에 있는 비슷한 유형의 문제까지 풀어봤어요. 앞으로 이러한 문제를 만나면 절대 틀리지 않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만들어 봤어요. 문제가 나오면 영상을 잠시 멈추고 천천히 풀어보면서 배운 개념들을 적용해 보세요. 이 이외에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선생님이 친절하게 답변 달아줄게요. 그럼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 안녕!